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하고 섬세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극도의 귀 청소 사운드, Extreme Ear Cleaning 에이에스엠알입니다. 하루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모두 녹여줄 깊은 수면과 완벽한 휴식을 위한 시간이에요. 지금은 다른 소리를 잠시 멈추고 오직 귀를 간지리는 이 작은 소리에 집중해보세요. 조용한 방 안에서 가벼운 숨소리와 귀를 살살 스치는 부드러운 터치가 시작됩니다. 부드러운 면봉이 귓속을 따라 천천히 움직이면서 작은 바람이 귀 안쪽을 스쳐 지나갑니다. 그 미세한 감각이 여러분의 머리끝까지 전달되며 몸 전체를 이완시키기 시작합니다. 지금 들리는 이 사각사각 하는 소리는 깨끗하게 청소되는 느낌을 주죠. 긴장되었던 근육이 천천히 풀리고 마음속 깊은 곳까지 따뜻하게 녹아내립니다. 왼쪽 귀에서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오른쪽 귀로 넘어가며 모든 피로를 부드럽게 쓸어내립니다. 면봉의 섬세한 움직임, 그리고 살짝 들리는 마찰음이 여러분의 뇌를 간지럽히며 에이에스엠알 특유의 tingling 감각을 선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완전히 안전하고 편안한 공간에 있습니다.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그리고 이 소리에 몸을 맡기세요. 귀를 따라 움직이는 손길, 작은 솔의 부드러운 스침, 그리고 귓속 깊은 곳을 스쳐가는 그 미묘한 진동까지 모든 것이 오직 여러분을 위한 힐링의 리듬으로 흘러갑니다. 이제 청소 도구가 살짝 바뀝니다. 금속 귀이개가 아주 조심스럽게 귓속을 긁어내는 순간 섬세한 금속음이 귀를 간지립니다. 살짝 클링하는 금속의 울림은 잔잔한 파도처럼 들리고 그 사이사이의 침묵이 더 큰 편안함을 줍니다. 이 소리는 뇌를 진정시키고 잠 못 이루던 밤을 깊은 평온으로 바꿔줍니다. 왼쪽 귓속을 다듬고 나면 이제 오른쪽으로 천천히 이동합니다. 작은 소리 귓볼을 스칠 때의 따뜻한 바람, 면봉이 귓속을 닦을 때의 부드러운 슉 소리, 그리고 손가락이 귀 주변을 가볍게 두드리는 톡톡 소리까지 이 모든 소리가 어우러져 완벽한 균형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점점 더 깊은 이완 상태에 들어갑니다. 머리가 무거워지고 어깨가 편안해지며 눈꺼풀이 천천히 감깁니다. 여러분은 이제 완전히 쉼의 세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저 이 청소 소리, 이 조용한 리듬, 그리고 나지막한 숨결에 자신을 맡기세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여러분만을 위한 힐링 타임입니다. 하루 동안 쌓인 모든 스트레스, 걱정, 피로, 이 소리와 함께 사라지고 있습니다. 부드럽게 귀를 따라 움직이는 소리가 잠에 빠져드는 문을 열어줍니다. 여러분의 몸은 점점 가벼워지고 마음은 완전히 고요해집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귀 속을 완전히 깨끗하게 정리하며 잔잔한 솔소리와 함께 마무리됩니다. 이제 모든 청소가 끝나고 귀는 상쾌하고 맑게 정돈되었습니다. 남은 건 깊은 수면뿐입니다. 눈을 감고 이 마지막 소리를 느껴보세요. 사각, 슉, 그리고 톡톡. 이 리듬이 여러분을 가장 편안한 꿈속으로 이끌 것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하루의 평화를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좋아요 올린 엄지, 구독 좀, 그리고 댓글 말풍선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깊은 에이에스엠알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귀와 마음이 모두 깨끗해졌다면 그것만으로 오늘의 시간은 완벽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초승달 졸림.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하고 섬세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극도의 귀 청소 사운드, Extreme Ear Cleaning 에이에스엠알입니다. 하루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모두 녹여줄 깊은 수면과 완벽한 휴식을 위한 시간이에요. 지금은 다른 소리를 잠시 멈추고 오직 귀를 간지리는 이 작은 소리에 집중해보세요. 조용한 방 안에서 가벼운 숨소리와 귀를 살살 스치는 부드러운 터치가 시작됩니다. 부드러운 면봉이 귓속을 따라 천천히 움직이면서 작은 바람이 귀 안쪽을 스쳐 지나갑니다. 그 미세한 감각이 여러분의 머리끝까지 전달되며 몸 전체를 이완시키기 시작합니다. 지금 들리는 이 사각사각 하는 소리는 깨끗하게 청소되는 느낌을 주죠.